아이피스가 뭐냐면 말이죠. 안녕하세요. 전문가를 꿈꾸는 비전문가의 천체관측 채널 미드나잇입니다. 망원경으로 별을 본다. 사실 이 말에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빠져 있습니다. 어딜 봐도 전혀 이상하지 않는 저 문장은 사실 망원경에 달린 아이피스를 통해 별을 본다 라고 고쳐줘야 올바른 문장이 됩니다. 아이피스, 도대체 아이피스가 뭐길래 미드나잇이 망원경으로 별을 본다는 말에 태클을 거는 걸까요? 오늘 한번 아이피스가 무엇인지 아주 쉽고 빠르게 그리고 재미까지 얹어서 알아보겠습니다. 망원경으로 별을 보기 위해서는 망원경의 끝 혹은 망원경 측면에 달려있는 렌즈를 들여다봐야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렌즈를 눈을 대고 보는 렌즈를 뜻하는 접안 렌즈 혹은 영문 명칭인 eyepiece라고 합니다. 실제 관측 현장에서는 접안 렌즈보다 eyepiece라는 말을 더 많이 쓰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도 접안 렌즈와 eyepiece를 혼용해 쓰는 것이 아닌 eyepiece로 명칭을 통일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관측을 위해 눈을 대고 보는 아이피스는 망원경 경통과는 역할에서부터 큰 차이가 있는데요. 망원경 경통이 천체의 빛 데이터를 모아주는 역할이라면 아이피스는 이 빛 데이터를 우리 눈으로 보여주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카메라로 쉽게 예를 들자면 카메라 렌즈가 망원경의 경통부라면 뷰파인더 혹은 LCD 화면이 망원경의 아이피스가 되겠습니다. 얼추 아이피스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아봤으니 이제 본격적인 아이피스 탐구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이피스는 내가 보고자 하는 대상을 크게 확대해서 볼 수도 있고 작게 볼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대상을 크게 보고 작게 보는 것이 바로 아이피스의 가장 중요한 역할입니다. 보통 아이피스는 확대의 정도에 따라 고배율, 중배율, 저배율 아이피스로 나눕니다. 고배율 아이피스는 높은 배율로 대상을 크게 확대하여 볼 수 있는 아이피스, 저배율 아이피스는 내가 보고자 하는 대상은 작게 보이지만 대신 대상의 주변부까지 넓게 볼 수 있는 아이피스, 중배율 아이피스는 고배율과 저배율 사이의 중간 정도의 확대 정도로 대상을 관측할 수 있는 아이피스입니다. 보통 아이피스의 이름에 5mm, 20mm, 30mm 등과 같이 숫자와 밀리미터 단위가 써있는 것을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 숫자는 아이피스의 초점거리를 뜻합니다. 초점거리는 배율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인데 무튼 이 숫자를 통해 해당 아이피스가 고배율인지 저배율인지 가늠할 수 있습니다. 배율을 나누는 기준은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저 미드나잇 기준으로는 한 자리 숫자에서 10mm까지를 고배율 아이피스, 30mm부터 그 이상을 저배율 아이피스, 고배율과 저배율 사이 구간을 중배율 아이피스로 나누는 편입니다. 그러면 고배율, 중배율, 저배율 아이피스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각각의 아이피스가 보여주는 상의 모습을 가늠할 수 있도록 하나의 예시를 가져왔습니다. 여기 달이 있습니다. 달을 고배율 아이피스를 통해 보게 되면 이렇게 엄청 크게 확대해서 달의 일부분을 아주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중배율 아이피스로 달을 보면 어떻게 보일까요? 달의 전체적인 모습을 아이피스에 꽉 차게 보게 됩니다.
저배율 아이피스로 본 달은 달과 함께 달 주변 하늘까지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각 배율의 아이피스로 천체를 다양하게 관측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시 우리가 놓칠 뻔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10배, 50배, 100배 등과 같이 배율을 표현할 때 기본적으로 배라는 단위를 씁니다. 관측을 하다 보면 내가 망원경으로 보고 있는 대상을 몇 배의 배율로 보고 있는지 궁금했던 적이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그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고자 지금부터 배율을 구하는 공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배율의 경우 내가 어떤 망원경을 쓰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같은 10mm 아이피스를 통해 목성을 보더라도 이 망원경으로는 90배, 요 망원경으로는 120배 크기로 목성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각각의 망원경은 렌즈에서 초점까지의 거리인 초점거리가 다릅니다. 망원경마다의 구조, 렌즈 등이 다르기 때문에 초점거리는 달라지기 마련인데요. 아무튼 내가 지금 몇 배로 대상을 보고 있는지, 즉 배율을 알고자 할 때는 망원경의 초점거리 나누기 아이피스의 초점거리를 하면 현재 내가 이 아이피스로 몇 배의 배율로 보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10인치 돕소니안의 경우 초점거리가 1200mm인데 9mm의 아이피스로 대상을 보게 된다면 약 133배의 배율로 대상을 관측하는 것이 되죠. 내가 현재 몇 배의 배율로 대상을 보는지 알고 싶으시다면 갖고 있는 망원경의 초점거리에 아이피스의 초점거리를 나누시면 매우 쉽게 알아낼 수 있습니다. 망원경의 초점거리는 보통 망원경 경통에 적혀있거나 인터넷에 갖고 있는 망원경을 검색하시거나 망원경 구매 시 동봉된 사용 설명서에 망원경 초점거리가 나오니 이를 찾으셔서 아이피스 초점거리에 나누시면 됩니다. 그러면 고배율, 중배율, 저배율 아이피스로는 어떤 대상을 보기 좋을까요? 정답은 아니지만 각 아이피스별로 보기 좋다라고 추천할 만한 대상을 말씀드리자면, 먼저 고배율 아이피스로는 목성, 토성 등과 같은 행성, 고리성운과 같은 행성상 성운이나 크기가 작은 천체, 달을 크게 보고 싶을 때, 그리고 별을 보기 적당합니다. 일단 행성과 행성상 성운의 경우 크기가 작기 때문에 중배율이나 저배율 아이피스로 볼 시 대상의 디테일을 관측하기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대상을 크게 볼 때 고배율 아이피스를 결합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달을 크게 확대해서 크레이터, 달의 바다 등과 같은 달의 표면에 포커스를 맞춰 보고자 할 때 고배율 아이피스로 보는 것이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별의 색깔을 자세히 보고 싶을 때, 이중성이나 쌍성과 같이 특이한 별을 디테일하게 보고 싶을 때 고배율 아이피스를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중배율 아이피스는 어떤 대상을 보기 좋을까요? 중배율 아이피스의 경우 성운, 성단, 은하 등의 딥 스카이를 관측하기 좋습니다. 딥 스카이의 경우 그 크기가 행성보다는 크기 때문에 딥 스카이의 전체적인 모습을 관측할 때 고배율 아이피스보다는 중배율 아이피스를 결합해서 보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의 딥 스카이들의 크기가 행성보단 훨씬 크기 때문에 고배율 아이피스로 보게 된다면 딥 스카이의 일부분만 볼 수 있습니다. 시원한 화각에 딥 스카이의 전체적인 모습을 감상하고 싶으시다면 중배율 아이피스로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저배율 아이피스로는 어떤 대상을 보기 좋을까요? 저배율 아이피스의 경우 배율이 배율인지라 대상을 디테일하게 보기보다는 내가 보고자 하는 대상을 찾기 위한 탐색용, 안드로메다 은하나 이중성단과 같이 사이즈가 크고 넓은 딥 스카이를 관측할 때 주로 사용됩니다.
중배율 eyepiece로도 deep sky 관측이 가능하지만 저배율 eyepiece를 통해 관측하신다면 시원하고 넓은 화각으로 보게 되어 정말 우주에서 보는 느낌이 들 정도로 색다른 관측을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관측 대상에 따라 각기 다른 아이피스를 결합해보는 것이 좋기 때문에 고배율, 중배율, 저배율별로 eyepiece를 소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행성과 행성상성운 관측용 고배율 아이피스, deep sky 관측용 중배율 아이피스, 탐색 및 넓은 deep sky 관측용 저배율 아이피스, 이런 식으로 3개에서 4개 정도 eyepiece를 구비해두면 양질의 관측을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아이피스를 살펴볼 때는 초점거리 외에도 알아두면 유용할 다양한 정보들이 있는데요. 지금부터 간단하게 몇 가지를 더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화각입니다. 화각이란 쉽게 말해 대상을 넓게 볼 수 있는 정도를 뜻합니다. 화각이 좁고 넓음에 따라서 관측에도 큰 영향을 끼치는데요. 이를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 예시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여기 아이피스 두 개가 있습니다. 두 eyepiece의 초점거리는 동일하게 20mm인데요. 하지만 한 개의 eyepiece의 화각은 52도, 다른 하나의 화각은 100도입니다. 이 두 eyepiece를 같은 망원경으로 동일한 대상을 봤을 때 어떤 차이점을 보일까요? 이런 식으로 동일한 대상을 같은 배율로 본다 하더라도 대상을 집중해 보여주는 것과 대상의 주변부까지 넓게 보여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각각의 eyepiece가 갖고 있는 화각은 관측의 재미를 끌어올려주는데 한몫을 해주는데요. 넓은 화각과 좁은 화각의 아이피스, 이 두 가지를 놓고 보다 보면 eyepiece의 화각이 넓을수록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애석하게도 무조건 넓은 화각을 가진 eyepiece가 좋다라고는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화각이 넓을수록 내가 보고자 하는 대상뿐만 아니라 대상 주변부도 많이 보이게 됩니다. 물론 넓은 화각으로 대상을 본다면 매우 시원한 화각으로 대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변부가 많을수록 내가 보고자 하는 대상에 집중하기도 살짝 어려울 수 있습니다. 시야가 넓어질수록 대상에 집중할 수 있는 집중도 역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거기에 화각이 넓은 eyepiece는 부피도 크고 무게도 꽤나 나갑니다. 이에 맞춰 가격까지 강력하게 올라가지는 것은 말하기도 입 아플 정도고요. 이러한 이유 때문에 넓은 화각의 eyepiece가 최고다라고 말씀드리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 eyepiece의 화각을 알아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내가 직접 관측하지 않아도 eyepiece를 소개하는 제원표에 써있는 DEG 혹은 FOV라는 영어 약자와 함께 있는 숫자를 통해 해당 eyepiece의 화각을 알 수 있습니다. 각도를 뜻하는 degrees의 약자인 DEG, 시야를 뜻하는 Field of View의 약자인 FOV 옆에는 해당 eyepiece의 화각을 알려주는 숫자가 적혀 있습니다. 이것을 보고 eyepiece가 가진 화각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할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화각을 알아봤으니 이번에는 eyepiece와 눈 사이의 거리, eye relief를 알아보겠습니다. 관측 시 눈과 eyepiece와의 거리가 너무 가까우면 눈썹이 eyepiece에 닿게 되어 관측을 방해한다거나 렌즈에 유분이 묻거나 손상해 갈 수 있고, 안경을 쓴 사람들의 경우라면 렌즈와 안경이 맞닿을 수 있어 관측에 방해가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태를 방지하고자 눈과 eyepiece의 거리를 떨어뜨려주는 eye cup이라는 부품이 eyepiece의 전반부에 달려있는데요. 적당한 거리를 떨어뜨려 관측하기 위해서는 eye cup의 길이가 적당히 긴 eyepiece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 릴리프 외에도 알아두면 좋은 아이피스의 특징이 하나 더 있는데 바로 왜곡입니다. 특히 아이피스의 주변부 별상이 늘어지는 경우입니다. 가운데 있는 대상은 매우 선명하고 또릿또릿하게 잘 보이는데 주변부로 갈수록 이렇게 별상이 늘어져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화각이 넓은 광시야 아이피스에서 이러한 늘어짐 현상을 발견하기 쉽습니다. 물론 고가의 광시야 아이피스에서는 이러한 왜곡 현상을 찾기 힘듭니다. 주로 중저가의 광시야 아이피스에서 발생하는데 이러한 왜곡이 발생한다고 관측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냐? 그건 또 아닙니다. 우리가 보는 건 중심에 맞춰놓은 관측 대상이기 때문에 주변부에 늘어지는 별상에 대해선 크게 신경 쓰이지도 않고 관측 대상에 집중하느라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거기에 엄청난 빗줄기 마냥 늘어나 보이는 것도 아니니 정밀한 관측을 요하는 것이 아니라면 왜곡이라는 것에 크게 신경 쓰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이런 게 있다더라 정도만 알고 계시다가 아이피스에 욕심이 생기시면 그때 가셔서 고가의 좋은 아이피스로 바꾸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아이피스의 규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이피스는 이 부분 결합부 사이즈를 기준으로 크게 두 개로 나뉘는데요. 이 부분의 크기에 따라 1.25인치 아이피스, 2인치 아이피스로 나눕니다. 1.25인치 규격은 다양한 아이피스에서 사용되고 있고 2인치의 경우 저배율 아이피스나 너른 화각을 가진 광시야 아이피스에 쓰입니다. 1.25인치 규격으로는 긴 초점거리를 가진 아이피스를 만들거나 너른 화각을 가진 광시야 아이피스를 만들기 어렵기 때문에 이러한 아이피스의 경우 2인치 규격으로 제작합니다. 아이피스의 규격은 화질이나 광학 성능으로 구분짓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규격에 따라 뭔가가 달라져 보인다든지 단점이 있는지 등의 걱정은 굳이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아이피스에 대한 기본적인 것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오늘 이 영상으로 아이피스가 무엇인지, 어떤 역할을 하는지 등 아이피스에 대한 기본적이고 원론적인 궁금증들이 해결되셨기를 바라봅니다. 이번 아이피스 영상을 시작으로 아이피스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영상으로 풀어보려 합니다. 아이피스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반영하여 후속 영상들을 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저 미드나잇 다음 영상에서 만날 것을 약속드리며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천체관측에 흥미를 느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미드나잇이었습니다.